이게 아미 비석을 누가 깬 건지 좀 찾아야 됩니다.
중요한 정보가 여기 있습니다.
한번 박 대표 할게요. 한번 박 대표 할게요.
왔어. 남준이 형이야.
야, 연기하는 거 봐. 야, 이제 나 얘기 좀 해도 되냐?
이분이 만약에 시민이면 우리 이제 다 지는 거 아니에요?
응, 다 지는 거지. 나 죽으면 끝나지.
그럼 끝나는 거 아니에요?
와, 진짜로?
안 돼.
와. 왜?
내 봐봐, 내가 이 둘이라 했잖아.
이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아미 비석이 망가졌어요.
아, 여기 세계관이 있어?
조선시대 방탄마을로 시간여행을 해.
자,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조선시대
비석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가자!
가자! 자, 용인으로 가자! 용인으로!
들어간다!
나
빨리 들어와.
제주도인데 여기.
자, 당신은 무엇이오?
전 여러분들 아주 아름답게 그린 화공이요.
화공!
화공이요. 실례지만 의대 화십니까?
당신은 무엇이오?
넌 뭐요? 일어나서 2조 달라 하였느냐 하지 말고.
잘 어울린다.
와, 진짜 저 나무까지 들어가 있고 반지
적의 목을 한치의 실수도 없이 씻겨드리겠사옵니다.
무사요. 오! 오!
오. 아, 개미도 못 죽이게 생겼는데 칼이.
칼같이 넣는 데만 30초, 30초.
아, 이게 웃으면 수염 떨어져.
목적은 우리가 비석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범인도 찾아내고 비석도 찾아내고.
그래야지 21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잖아.
그렇죠. 그래야 우리가 종지부를 찍을 수가
그러니까
아, 저 도둑들도 협조 좀 합시다.
있습니다.
여기서 끝내기
하자.
21년으로 돌아가기 싫소.
2조 달러.
네가 도둑이구나.
2조 달러.
자, 그래서 도둑이 한 명도 섞이지 않은 백성이 다 함께 아미관 비석을 잡아서 들어 올리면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이게 도둑이 아닌 사람들만 비석을 들어 올려야 돼.
여기서 도둑과 백성의 대결에서 진 팀은 상대 팀에게 곤장을 맞게 됩니다.
이런 어디
1라운드, 2라운드로 구성이 되어 있고 1라운드 끝난 다 같이 모여서 진짜 도둑이 누군지 어떤 힌트들 그때 이제 어떤 힌트들을 얻었는지 힌트를 보여주진 않으셔도 돼요.
중간점검.
과거에 있는 아미 비석, 깨진 아미 비석을 드릴 거예요.
족발 아니야?
이게 절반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럼 위쪽을 찾아야 되는 거네요?
깨진 아미 비석을 여러분 찾아내시면 됩니다.
뭐야, 부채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귀엽게 생겼다. 바로 한번 우리 아미 비석을 찾으러 가보시지요.
떠나보겠소? 가시지요.
자, 달려라 방탄을 하고 가야 되지 않겠소?
이 가져오시면 나 하고 싶은 게 있어.
뭐 어떤 거요? 아, 그거요?
내가 달려라 하면 다 죽어주시오.
오케이, 알겠어.
괜찮겠소?
알았어.
가겠소?
네.
달려라.
죽으시오.
일단 난 개인 미션을 빨리 좀 찾아야 되겠어.
자, 가시지요.
우리 그 안전지대로.
아니, 이건 무엇인가?
뭐야 이게?
조선시대는 핸드폰이 있었어?
잠시만, 수염이 없습니다.
뭐야.
스파입니다.
어?
수염.
관상가 양반!
왠지 이놈 이거 스파이처럼 생기지 않았어. 아주 비열하게 생겼어.
나야 이거? 나 아니야, 나 얘야. 아, 지민이야.
지민이야, 지민. 아주 비열하게 생겼어.
아주 비열하구만.
이놈이랑 이놈이랑 아주 그냥 의심스럽게
나 뭐야? 나 누구야?
나 이게 지민인 줄 알았는데
생겼어.
제이홉.
태형이구나.
아니 보통
아, 제이홉.
아니, 이게 지민이지.
이런 관상이
제이홉인가?
아, 이게 나.
이게 진영이잖아.
나쁜 사람이에요.
아, 진영, 진.
이게 근데 이게 진짜.
진영 진짜 똑같이 생겼.
그리고 남준 형도 은근 말 안 듣게 생겼어.
아, 이거 태형이.
왜 진영이랑 나랑 닮게
야,
아, 내가 제일
생겼냐?
근데 훤칠하다, 남준아.
순하게 생겼네.
아, 잘 그려주다니.
아니야, 딱 그거네.
제일 창년으로 그려져.
남준, 진, 윤기, 제이홉, 지민, 태형, 정국.
맞네.
야, 어떤 캐릭터를 그려도 너는 확실히 알아볼 것 같아.
자, 봐봐.
<laughs>
머리 하도 까서.
현상 수배. 아미반 비석을 가져간 사람들을 찾습니다.
생각을 가져가 사람들을 찾습니다. 수려한 외모와 훤칠한 키.
일단 훤칠한 키는 난 아니야, 일단. 그럼 나는 가져간 사람이 아니네.
일로 갈 건데. 나랑 같이 다니는 건 어떻소?
이거 사또.
그러니까 훤칠한 키라고 하면
헌칠한 키.
제가 한마디 하겠어. 수려한 외모가 있어. <laughs>
뭐.
그렇다면 이 양반이 의심스럽소.
화공양반. 꽃도령이랑 같이
아니, 또 왜 내가
자, 각자 다들
다녀보시겠소?
태형이랑 의심스러워.
찾읍시다.
화공양반. 꽃도령이랑 같이 다녀보시겠소?
스파인가?
나는 당신을 의심하고 있어.
일단 저는 개인 미션 하러 가야 됩니다.
왜 자꾸 개인 미션을 하고 싶어하는 것 같소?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스카프. 이건 아까 전정국이라는 자의 스카프가 아니란 말이냐.
응? 오. 아니, 스카프가 안 보여? 이쪽이 아닌가? 어? 스카프. 내가 두 개, 7가지의 색이라고 했으니까 넓게 보면 되겠구만. 저것도 스카프인가? 일단은 한 명을 먼저 알아내고 이제 의심 가는 사람 두 개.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란 말이냐. 이 전정국의 힌트가 왜 이렇게까지 많이 있단 말이야. 광분이라. 올 테면 와보라 하시오. 내가 다 싸그리.
무엇이란 말인가?
힌트를 찾고 있어.
뭐라고?
힌트를 찾고 있어.
힌트는 없어.
스카프는 항상 어디 묶여 있는 것 같은데?
큰일 났구만. 한 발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아니지? 뭐 아는가? 이제 우린 쫓기는 신세가 되었어.
한번 주시오.
앞에 지금
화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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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선물이요.
감독님이 숨어 있어. 아니, 이게 뭐.
미리 다 찾아놨지만 화공이라 하니까 내가 이걸 숨길 수 없겠구려.
아니, 이럴 수가. 당신 스파이가 아니구만. 감독님이 숨어 있어, 저기.
점점 오는구만. 이게 지금 정호석 커인 것 같지 않아?
이거 지금
난 이거 날! 잠시만, 수염이 떨어졌구려. 지금 날 갖고 상대를 한번 해보자는 겐가? 그래, 오래 좋다. 깎아줄게. 허! 어! 안 돼! 아, 그래요? 터치만 하면 되는 거야?
이럴 수가.
자,
뭐냐. 받아 죽겠다.
첫 번째는
개인 미션이에요?
개인 미션입니다.
내가 빨리 할 테니까 너 어서 도망가거라. 빨리 도망가거라! 자,
제가 여러분들께 할 얘기가 있어.
힌트는 좀 찾으셨어.
지금 비형이 잡혔어.
에?
단군한테 잡혔어?
아,
그래서 미션 깨는 중이야.
허경만 힌트는 좀 찾으셨어. 개인 미션만 찾으시던데.
개인 미션이 굉장히 중요하오.
개인 미션이 하면 뭐가 좋은 것이오, 당신은?
지금 나 힌트 찾았지?
내가 이걸 모아야 멤버들의 한 명의 정체를 알 수가 있어.
이게 사실이요?
사실이요.
본인은 묻겠소. 본인은 스파이가 아니요?
아니요.
네 이놈!
갑자기 왜 급발진이요?
누구 입이지? 아, 전혀 모르겠는데. 나 힌트를 찾았는데 누구 입인지 모르겠어.
아니, 이게 왜 중요한 거야 지금? 나 지금 그걸 모르겠어.
아니, 멤버들 눈, 코, 입 맞추는 멤버를 가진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야.
왜 그 맞춰서 뭐 하냐고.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이게 범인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아니잖아.
그건 아닌데 그거를 모아야 힌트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지. 그래서 난 지금 이걸 모으고 있는 거야.
왜 그걸 넌 인지하고 난 인지하지 못하고 있냐고. 어?
그 개인 미션이 다 다르니까.
아, 이거는 개인 미션이 아니라고. 왜 넌 알고 있?
이게 아니 그 진영 판 뒤에 적혀 있었어 여기.
너 스파이요? <laughs> 뭐라고?
그 눈, 코, 입만 보고 멤버 맞추라고.
이거 보는 거? 그러면 이거는 우리 개인 미션이 이거 뭘 필요가 없네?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힌트는 내가 봤을 때 따로 있는 것 같아.
사또 우리 헛짓하고 있는 거요.
뭐예요?
이거는 그냥 진영의 개인 미션이라고 하고.
그럼 힌트는 뭔데?
아, 그 힌트가 이게 아니야?
그러면 우리가 진영의 힌트 다 뺏고 있는 건데 이거. 아유, 형 봤으면 좀 꺼내줘.
뭐.
아니, 여기 아니잖아.
그냥 이거 꺼내주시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와우!
와! 와!
아무튼 이거 좀 꺼내주시고 이거 좀 주.
근데 이거 힌트를 하려면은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도 한번 보면 잘.
에? 아, 진짜. 능력 교환소네. 어디 여기가 양반가인가? 뭔가? 관. 양반가. 그러면 여기에 그게 있으니까 저기네. <laughs> 저기네. <laughs> 능력, 능력. 아, 힘들어. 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멤버의 정보가 궁금하신가요?
슈가. 뭐? 슈가는 마을 어딘가에 그와 같은 마음인 사람들이 있다고? 뭔 소리지? 민슈가는 마을 어딘가에 그와 같은 마음인 사람들. 혹시 슈가 형이랑 한패예요?
저요?
네. 아니에요? 슈가 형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슈가랑 같은 마음인 사람이 누구야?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열려있다. 허허. 여기란 말인데.
아, 지금 도둑놈들이 3명인지 2명인지 지금 모르겠어.
하나, 둘, 셋.
내가 볼 땐 두 명이야.
2명이지. 그래야 밸런스가 맞지.
제요.
아, 그렇지 않느냐.
말을 좀 찾았어?
또 하나, 둘, 셋.
안 찾았어.
왜 말을?
비키거라!
수염 밀고 왔네.
아, 좀 못 들은 것 같다. 한 번만 더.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해달라고.
이해하세요. 한 명 정도는 이런 거 해줘야 또 재밌으니까.
그러면 이거 왜 못 찾아요?
그래.
그렇게 조그맣다고? 저거 어떻게 못 찾아?
어디 못
자,
자,
찾아 이거.
우리 중간 점검을 한번 할 때가 된 것 같소.
솔직히 자기가 도둑놈이야.
저희 앉으시오.
자, 여러분. 자, 도둑놈이 아니면 자기 힌트를 다 깝시다.
자, 자기가 찾은 단서와 미션들을 한번 공유를 합시다.
자기가 오케이.
내가 이거 일곱 색깔을 모아서 미션 그 교환소에 갖다 주면은
내가 중요한
그럼 뭐 주냐?
멤버 한 명을 골라가지고 멤버에 대한 힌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스파인지 아닌지.
저놈이 스파인지 아닌지?
근데 내가 슈가 형을 한번 말해봤는데 민슈가는 마을 어딘가에 그와 같은 마음인 사람들이 있다, 이런 걸 봤거든.
그와 같은 마음인 사람들이 있다.
민슈가는 마을 어딘가에 그와 같은 마음이 사람들이 있다. 이거는 사실 민슈가
근데 이거는 만약에 도둑이 3명이잖아? 도둑이 3명이면 도둑도 되고 시민도 돼, 그지? 근데 만약에 도둑이 2명이잖아? 그러면 민슈가 형은 시민이라는 소리지.
이거를 스카프를 본 사람은 나한테 넘겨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들이 아니잖아. 자.
자, 여기, 여기.
저 지민이도.
좋다.
여기, 여기.
좋다. 자, 이제 뭐라 하지 마.
자, 여러분. 자, 단서 찾는 사람 없어요? 단서?
단서가 뭔데?
어떻게 생겼는데?
와, 그게 뭔데?
단서 찾는 사람 없어요?
사또나리 내가 아 형이겠네. 그러면은 세 개 찾는 사람 있다던데 형이네.
야, 단서 찾는 사람 없어, 진짜?
아니, 야, 이거 우리가 다 같이 알아야지 이길 수 있는 게임이라니까?
그지, 그래야 깨는 건지.
자, 왜 이렇게 숨겨, 호비?
자,
뭐 의심스러운데?
아니 야,
들어오시오. 자, 다 이제 솔직히 까자.
누구야?
자, 지금 자수하시오.
난 다 깠어.
내가 스파이면 저 사람들을 보고 이렇게 도망쳤겠습니까? 에?
그러니까 도망친 거지, 스파이니까.
맨발로? 어? 근데 나는 단서는 있다. 근데 지금 내용은 공개 안 하겠다. 이거를 다들 오픈하세요. 그래야 공개를 하겠습니다.
나 오픈했어.
아, 너 있어? 있죠?
나 없어.
야, 오픈했어.
나도 없어.
암행어사. 그냥 힌트를 다 같이 공유하는 게 낫지 않겠어?
네. 오케이, 공개하겠소.
어차피 핵심은, 예, 핵심은 아미와 비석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지 우리가 뭘 찾던 거지. 그러니까 우리
보시오.
자, 제 거, 자, 한 번씩 자 읽어보시오.
모아보시오.
도둑은 이 마을 출신 아니다. 뭔 소리야 이게?
도둑이 이 마을 출신 아니라고?
미래 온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게 생각을 해보면은 이 말 출신이 아니다. 야, 우린 다 직업이 있잖아. 화공, 뭐 무사, 훈장.
어 그렇네.
근데 박꽃도령 뭐야?
어?
어?
야, 저번에도 그런 거 있지 않았냐?
아, 잠깐만.
박꽃도령 뭐야? 박꽃도령.
또 이거 달방 나오고 보면은 또 이런 사람 있다.
자, 다음.
이 표정 잘 봐요.
실내에는 없다.
실내에 없다. 흰 비석은 실내에 없습니다.
이응 동그라미 세모 네모.
동그라미, 뭐 네모.
이게 뭐야 이게?
동그라미, 세모, 네모.
저는 이걸 제가 찾은 거거든요. 이게 뭔가 아니면 뭐
초성 퀴즈네, 초성 퀴즈.
아니야.
제목 어떻게 <laughs> 도둑이?
아니야. 초성 퀴즈 아니야.
이거에 대한 거는 이제 계속 그
누가 힌트를 숨겼다니까. 정자에서 찾은 힌트 누가 숨겼냐고.
아니, 그러니까 소지품 검사해요.
오프닝 정자.
나 정자 아니야. 난 정자 아니야.
그러니까 근데 지민이도 아니야.
야, 지민이 정자 아니야?
아니야.
누가 숨겼네 여기.
그럼
그러니까 숨겼어.
야,
숨겼네. 우리 소지품
나 오프닝 이후로 거기
근데
검사하자.
가본 적이 없어.
잠깐만. 도둑의 목표가 아미관 비석을 찾는 걸 방해하는 게 맞죠? 감독님.
네.
야,
그러니까 숨긴 거지. 자, 우리 주머니 한번 깝시다. 그래.
아 진짜라 진지하게.
아니 일단 그래 일단 주머니부터.
자, 여기 보면은 진짜 주머니 여기 주머니 있죠?
야, 일단.
여기 주머니 까요 빨리. 여기 주머니 까요 빨리.
자, 주머니 까.
나 봐봐.
다 까.
나
자, 일어나 빨리.
나 봐, 나 진혁 거 이거.
일단 없지?
나 일어나. 자, 빨리 액션 까지 말고. 자, 손 떼. 주머니에서 손 떼.
자, 그냥 까자.
야, 넣어봐요.
나 진짜 없는
가는 게
벗어.
주머니 여기서
벗어.
주머니 나 이거 하나밖에 없어. 호주머니 봐봐.
이거 가져가면 안 돼. 너무 많아 지금.
아, 그래.
아, 다 벗어.
다 벗어.
벗어 벗어.
야, 다 벗어.
아, 근데 오늘 진짜 스파이 걸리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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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킬 것 같아.
야, 지민아, 너 이따 스스로 때리지 마라. 그러니까. 아니, 너만 지금 연기 좀 의심스러워.
꽃 때려.
야, 근데 호주머니 다 본 거지?
다 봤어 우리.
그래, 설마 여기다 숨겼겠냐. 맞아, 이제.
근데 전 진짜 스파이 아니거든요. 이거 제가 들고 있을게요.
나 진짜 아니거든?
네가
내가 들고 있게.
아, 형 진짜 스파이 같아.
아니, 나한테 맡겨줘. 나 진짜 아니거든.
아니, 넌 진짜야. 너하고 호석이 형 제일
앉아봐, 일단.
소리야, 내가 눈 네 개를 왜 깠어? 그러면.
아니, 일단 앉아가지고.
안 걸리기 위해서. 근데 형
처음에 계속
네 개를 안 걸리기 위해서.
아니, 잠깐만, 잠깐만. 게임인데 너무 화낸다.
야, 방송에 못 나간다.
형, 나 이러면은 게임 안 해도 돼요. 난 멤버가 더 소중해요.
일단 그 모아진 단서들이 어쨌거나 사실 뭐 되게 모아 보면은 중요하긴 해요.
어쨌든 그치.
지금.
바깥에 있고 지붕 밑에 있고 그리고 근처에 물, 돌, 나무가 있다.
그쵸. 그쵸.
이거잖아요.
근데 동그라미 세모 네모는 뭘까?
그건 모르겠어. 그거는 힌트를 더 찾았어야 되는 것 같아.
힌트를 더 찾으면은 그
그러니까 지금 숨기고 그냥 의심스러워.
너 지금 외우고 있어. 아, 이거 의심스럽다니까 진짜.
태형 좀 의심.
지금 미리 힌트 한번 싹 보고 아, 어떻게 방해할까 생각했지.
자, 여러분, 내가 매일 마피아니까 이젠 나를 그냥 아예 뭐 기정.
근데 그것도 있어. 태형이가 마피아를 너무 자주 하긴 해서 또 얘일 수도 있어. 이 반전을 깨고. 아니, 그리고 시민이어도 마피아 같아. 하는 행동이.
내가 스파이라고 몰릴 수 있는데.
너 단서 찾았다며. 아까는.
그러니까 형들 거 다 찾았잖아요. 내가 다 나눠줬잖아.
단서 찾았다며.
아, 근데 이거 태형이 형이 나한테 거의 다 주긴 했어.
아니, 내가 진짜 안 준 사람 있다고.
그러니까 스파이는 사실 그걸
잠깐만, 잠깐만, 태형아.
일부러?
이거 눈 이거 아니라니까.
아니, 잠시만.
아니, 게임 멈춰보자.
아니, 자, 기다려.
멈춰!
얘들아.
멈춰!
얘들아.
게임!
멈춰! 눈빛 멈춰!
얘들아, 나 그 뭐, 얘들아. 얘 다 괜찮은데, 다 괜찮은데.
잠깐만, 이거 누가 가야 이거 나왔다. 뭐야 이거?
아, 이거 내 거예요.
야, 뭐야, 왜 숨겼어?
잠깐만.
이거 관군 벌칙 면제권.
관군 뭐야? 아, 관군 벌칙 그게 얘 그 특혜예요. 근데 관군 벌칙 면제권이 되게 의심스러운 얘기 내가 하나 할까? 제 특혜가 뭔지 아세요? 자, 저 까겠습니다. 한 명을 관군한테 가두는 거예요. 근데 관군 벌칙 면제권이 있어요, 이쪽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왜 나는 능력이 왜 위치 찾기예요?
그래, 이런 의심은 좋은데. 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미가 없어요.
관군, 제가 관군 벌칙을 가두는 역할을 하거든요.
야, 이거 의심스럽네.
사또니까. 근데 관군 벌칙 면제권이 있어요.
야, 돌쇠야, 가자. 아, 내가 안 되겠다.
어때? 어때?
도망가나?
어때? 나의 킹리적 가심이 어때?
그러니까.
그리고 얘 또 이상한 돌쇠 컨셉 잡아서 계속 게임 어그로 끄는 거라니까.
아니, 안 하고 있잖아. 안 잡고 있잖아.
트롤하는 거라니까 계속.
계속 그냥 카메라 장난치고
쟤 옛날에 마피아 막 그랬잖아.
자, 여러분. 내 컷 한번 보시죠.
내 컷 한번 보시죠.
근데 우리가 못 보잖아. 야, 우리가 우리가 못 보잖아.
지금 못 보잖아. 지금 보여달라고. 오케이, 알았어.
일단 한 명은.
자, 킹리적 가심 좋았죠?
자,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자, 관군 벌칙 면제권 아주 중요한 단서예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야, 나 애들이 눈밖에 없어. 아니, 지금 뭐 눈밖에 없어. 뭐 어떻게
아니, 뒤에 이거잖아.
야, 지금 누구나 웃고 있다.
얘기해야 돼.
어, 이야기해야 돼.
나 여기로 갈게요.
나 여기 잘 올게.
와, 나 오늘 미쳤나봐. 에이스인가 봐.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그리고 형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줄까요?
뭐?
윤기 형 범인이야.
왜?
긴가민가? 민가? 민윤기?